사상 초유의 굴복 선언이 나옵니다. 뉴욕 필름스쿨의 교수진과 동기들이 스마트폰으로 촬영된 졸업 영상 앞에서 말을 잃습니다. 삼성 스마트폰의 뛰어난 카메라 성능이 편견을 초토화했고 단편 영화는 단 10일 만에 2.5억 뷰를 돌파했습니다. 유럽 상영회 초청 메일이 폭주합니다. 위대한 대한민국의 저력이 오늘 또 하나의 기준을 만듭니다. 지금부터 그 누구도 예상치 못했던 충격적인 진실의 전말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저는 뉴욕대학교 영화학과 레오입니다. 알림 메일의 빨간 글씨가 제 눈에 박혔습니다. 졸업작품 최종 제출까지 정확히 열흘이라는 숫자가 마치 카운트다운처럼 느껴지더군요. 뉴욕 필름스쿨의 복도는 여느 때와 다름없이 북적였지만 저만 홀로 시간에 쫓기는 기분이었습니다. 가방 속 노트를 꺼내 펼쳐보니 빈 페이지들이 저를 비웃는 것 같았죠. 세느 강변 원테이크라는 무모한 계획만 덩그러니 적혀 있었습니다. 프랑스에서 온 30살 남자가 이제 와서 뭘 할 수 있을까요? 교실 밖 게시판에는 이미 완성된 듯한 동기들의 포스터가 줄지어 붙어 있었습니다. 저는 가슴 한편이 답답해지는 걸 느꼈습니다. 마감이라는 단어가 제 목을 조여오고 있었거든요. 그날 오후 screening room에서 경쟁자 루카스의 티저가 상영되기 시작했습니다. 첫 장면부터 화면을 가득 채운 영상의 질감이 달랐더군요. 최신 시네마 카메라로 촬영한 티 하나하나가 선명하게 드러났습니다. 교수님의 감탄사가 터져 나왔고 주변 동기들도 고개를 끄덕이며 웅성거렸죠. 저는 의자에 몸을 깊숙이 파묻으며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영화는 결국 좋은 카메라로 찍어야 제맛이 나는 법이라고요. 고등학교 시절 스마트폰으로 찍었던 흔들리는 영상이 문득 떠올랐습니다. 그때의 실패가 아직도 제 마음 한구석에 트라우마로 남아 있었거든요. 어둠 속에서 저 혼자만 초라해지는 기분이었습니다. 기숙사로 돌아와 예산표를 펼쳐놓고 계산기를 두드려봤습니다. 남은 돈으로는 렌즈 두 개도 제대로 빌리기 어려운 상황이었더군요. 벽에 붙인 일정표를 바라보니 로케이션 테스트 날짜가 빨간 펜으로 동그라미 쳐져 있었습니다. 이틀 후라는 글자가 저를 재촉하는 것 같았죠. 교수님께서 항상 강조하셨던 말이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최종 평가는 오직 완성본만 본다고 하셨지만 제게는 좋은 장비가 반이라는 말로 들렸거든요. 세느강 원테이크 롱테이크라는 계획을 종이에 다시 적어봤지만 막막하기만 했습니다. 스태프들은 벌써부터 촬영 허가와 기상 조건, 소음 문제를 걱정하고 있었죠. 그날 밤 노트 첫 페이지에 한 문장을 굵게 써넣었습니다. 어떤 수단을 쓰든 결과로 승부하겠다는 다짐이었습니다. 다음 날 점심시간, 같은 학과 한국인 동기 민준이 제게 다가왔습니다. 그는 리허설만이라도 자신의 최신 갤럭시 스마트폰으로 찍어보자고 제안하더군요. 처음에는 웃어넘기려 했는데 마침 비 예보 때문에 대여 일정이 꼬인 상황이었습니다. 할 수 없이 한 컷만이라는 조건으로 허락했죠. 민준은 스마트폰을 꺼내며 유럽에서 1위라는 기사를 보여줬습니다. 2024년 1분기 유럽 스마트폰 시장 점유율 37%로 1위라는 문장이 화면에 떠올랐더군요. 저는 별 관심 없는 척했지만 그 숫자가 마음 한편에 남았습니다. 강변으로 나가서 난간에 스마트폰을 거치하고 15초 정도 테스트 촬영을 해봤죠. 재생 버튼을 누르는 순간 물결의 반짝임과 얼굴 톤이 예상보다 훨씬 깨끗하게 나왔습니다. 제 마음속에 작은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다는 걸 그때는 몰랐습니다. 민준이 화면을 가리키며 밝고 어두운 곳을 동시에 잘 잡아주는 기능 때문일 거라고 설명해줬습니다. HDR이라는 기술에 대해 쉬운 말로 풀어서 얘기해주더군요. 저는 고개만 끄덕이며 아직은 우연일 수도 있다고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방금 본 영상의 선명함이 계속 머릿속에 맴돌았죠. 스마트폰 카메라가 이 정도까지 발전했다는 게 신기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인정하기 싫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믿어왔던 상식에 금이 가는 느낌이었거든요. 그날 저녁 기숙사에서 테스트 영상을 몇 번이나 돌려봤는지 모르겠습니다. 화면 속 제 얼굴이 이상하리만치 자연스러워 보였다는 게 계속 신경 쓰였죠. 혹시나 하는 마음에 확대해서 디테일을 살펴봤는데 노이즈도 생각보다 적었습니다. 뭔가 제 편견에 균열이 생기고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다음 날 편집실에서 루카스가 제 리허설 클립을 보고는 비웃음을 터뜨렸습니다. 핸드폰으로 졸업작품을 찍겠다니 말이 되느냐는 반응이었죠. 그는 단정적으로 말했습니다. 핸드폰이 전문 카메라를 이길 수는 없다고, 그건 불변의 진리라고요. 교수님께서도 조심스럽게 한 말씀 하셨습니다. 만약 폰으로 촬영한다면 이야기 구조가 더욱 탄탄해야 한다고 하시더군요. 저는 노트 두 번째 줄에 굵은 글씨로 다시 한번 적었습니다. 촬영 수단이 아니라 결과로 승부하겠다는 문장을요. 고등학교 시절 실패했던 영상을 다시 꺼내서 봤습니다. 그때의 한계를 오늘의 기술로 극복할 수 있을지 상상해봤죠. 원테이크 중심으로 시나리오를 간소화하고 배우 동선을 사람의 자연스러운 호흡에 맞춰 다시 짜기 시작했습니다. 마음 한편에는 여전히 큰 카메라의 위험에 대한 미련이 남아 있었지만요. 그날 밤 민준이 또 다른 링크들을 보내왔습니다. 유명한 조 라이트 감독이 갤럭시로 단편을 찍었다는 공식 기사였더군요. 초광각 13mm로 전체 풍경과 클로즈업을 함께 담아냈다는 내용을 몇 번이나 읽어봤습니다. 찰리 카우프먼의 20분짜리 단편도 삼성 갤럭시로 촬영되었다는 기사가 눈에 띄었죠. 이 도시를 사랑한다는 그의 코멘트가 모니터 속에서 빛나고 있었습니다. 또 나홍진 감독의 공포 단편 작품도 갤럭시로 촬영되었다는 걸 확인했죠.
어둠 속에서 빛을 쥐고 흔드는 장면들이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저는 화면을 확대해서 노이즈를 꼼꼼히 살펴봤는데 제 기대 이상이었거든요. 큰 카메라로는 담을 수 없는 독특한 앵글이라는 말이 제 안에서 계속 메아리쳤습니다. 좁은 복도에서 액션 테스트를 스마트폰으로 시도해봤더니 벽을 스치며 누비는 리듬이 제 의도를 정확히 담아냈죠. 그제서야 저는 처음으로 인정하기 시작했습니다. 삼성 스마트폰 카메라도 전문 영화 카메라 못지않을 수 있다는 거요. 세계적인 감독들이 실제로 사용했다는 사실이 제 편견을 흔들어 놓았습니다. 기존에 제가 가지고 있던 고정관념들이 하나씩 무너져 내리는 느낌이었죠. 스마트폰으로는 진지한 영화를 만들 수 없다고 생각했던 제 자신이 부끄러워졌습니다. 기술의 발전 속도를 제가 따라가지 못하고 있었던 건 아닐까요? 그날 밤 침대에 누워서도 계속 생각했습니다. 중요한 건 어떤 도구를 쓰느냐가 아니라 그 도구로 무엇을 표현하느냐는 것일지도 모른다고요. 제 마음속 어딘가에서 새로운 가능성의 문이 조금씩 열리고 있었습니다. 내일부터는 정말 진지하게 스마트폰 촬영을 고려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죠. 뉴욕에서의 첫 촬영 날, 하늘에서 폭우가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대여해온 카메라를 옮기다가 실수로 미끄러뜨렸는데 셔터 부분이 완전히 박살나버렸더군요. 수리 견적을 받아보니 제가 가진 예산을 훨씬 초과하는 금액이었습니다. 촬영 일정은 물거품이 되었고 모든 계획이 무너져 내렸죠. 함께 작업하기로 한 스태프들은 각자 아르바이트를 하러 흩어져야 했습니다. 제 일정표에는 빨간 X 표시가 하나둘씩 늘어만 갔죠. 그래도 저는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세느강 원테이크 스토리보드를 밤마다 갈아엎으며 버텨냈거든요. 민준이 파리에서 다시 테스트해보자고 제안했을 때 우리는 가장 저렴한 항공권을 끊었습니다. 비행기 안에서 제 문장을 한 번 더 고쳐 써넣었죠. 파리 공항에 도착했을 때 공기 중에는 비의 냄새가 짙게 배어 있었습니다. 실패의 냄새가 아니라 새로운 시작의 냄새로 느껴지더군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부터 제 마음가짐이 완전히 달라졌던 것 같습니다. 뉴욕에서의 실패가 오히려 저를 자유롭게 만들어준 셈이었죠. 더 이상 잃을 것도 없고 가진 것도 없으니 오직 앞으로 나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택시 안에서 창밖을 바라보며 세느강을 상상해봤습니다. 그곳에서 정말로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민주는 옆자리에서 스마트폰을 만지작거리며 이번엔 정말 제대로 해보자고 말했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가슴속 깊은 곳에서 용기를 끌어올렸죠. 이번에는 정말로 결과로 승부를 보겠다는 각오를 다졌습니다. 장비가 아니라 이야기로, 기술이 아니라 진정성으로 말입니다. 새벽 4시, 세느강가에 도착했을 때 바람은 차갑게 불고 있었습니다. 강물은 검푸른 색깔로 잔잔히 떨리고 있더군요. 난간에 스마트폰을 고정하고 세배 망원으로 얼굴 추적 기능을 켜서 롱테이크를 돌려봤습니다. 화면이 전혀 흔들리지 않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죠. 빛이 번지는 현상도 생각보다 적었고 눈동자의 디테일도 또렷하게 담겼습니다. 물결의 하이라이트와 얼굴의 어두운 부분을 동시에 잡아내는 노출 조절 능력에 저는 숨을 멈췄더군요. 이건 단순한 리허설이 아니라 진짜 영화 촬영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민준이 옆에서 30초짜리 메이킹 영상을 편집해서 SNS에 올렸는데 동네 영화관 계정에서 재업로드까지 해주더군요. 저는 그 순간 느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가지고 있던 편견들이 물결처럼 흩어지고 있다는 거요. 이제는 정말로 확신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그 영상을 보고 있자니 마음 한편이 뜨거워지는 걸 느꼈습니다. 야간 촬영의 약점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하나씩 해결되고 있었거든요. 노이즈는 억제되고 HDR 기능은 명암을 자연스럽게 잡아줬으며 얼굴 추적 기능은 인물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이 세 가지가 조화롭게 어우러지면서 정말 놀라운 결과물이 나온 거였죠. 한국 스마트폰 기술의 발전에 대해 처음으로 전율을 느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무시했던 것들이 사실은 엄청난 가능성을 품고 있었던 거예요. 기술의 진보를 체감하는 순간이었다고 할까요? 민준이 어깨를 두드리며 이제 진짜 시작이라고 말했을 때 저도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더 이상 스마트폰을 무시할 수 없게 된 거죠. 오히려 이 작은 기계 안에 담긴 무한한 가능성에 경외감마저 들었습니다. 내일부터는 정말로 진지하게 이 도구와 함께 예술을 만들어 보겠다는 다짐을 했죠. 다음 날 파리 시청 허가 담당자를 만났을 때 뜻밖의 소식을 들었습니다. 교각 점등 구간에서는 20분만 촬영 가능하고 대형 장비 반입은 불가능하다는 것이었죠. 하지만 스마트폰은 허용된다고 하더군요. 이 말을 듣는 순간 운명적인 느낌이 들었습니다. 우리는 바닥에 테이프로 원테이크 동선을 그리고 각자의 동작을 몸에 완전히 새겨넣었죠. 배터리 용량과 저장 공간을 꼼꼼히 계산해봤지만 여분은 충분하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일기예보에 다시 비 소식이 떠올랐고 마이크에 물방울 소음이 유입될 가능성이 컸죠. 민주는 방수 커버와 대체 동시녹음 장비를 준비했고 저는 ADR 후시 녹음용 시나리오도 병행해서 작성했습니다. 스태프들을 모두 모아놓고 말했죠. 촬영 수단이 아니라 결과로 승부한다고, 오늘이 바로 그 증명의 날이라고요. 모든 것이 단 한 번의 테이크에 달린 운명의 밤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제한이 오히려 기회로 바뀌는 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스마트폰만 허용된다는 조건이 저희에게는 오히려 유리하게 작용한 거죠. 기동성과 민첩함이 허가 제약을 뚫는 열쇠가 된 셈이었습니다. 대형 카메라로는 절대 들어갈 수 없는 좁은 공간과 까다로운 조건들을 오히려 창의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 되었거든요. 현실의 제약을 창의력으로 전환하는 과정이었다고 할까요? 저는 그날 밤 일찍 잠자리에 들면서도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내일이면 정말로 모든 것이 결판날 테니까요. 성공하든 실패하든 최선을 다하자는 마음으로 눈을 감았죠. 꿈속에서도 세느강의 물결이 계속 일렁이고 있었습니다. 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6분 30초가 다가오고 있다는 걸 그때는 몰랐지만요. 촬영 당일 담당자가 카운트를 시작했습니다. 3, 2, 1 그리고 액션. 장비가 흩날리기 시작했죠.
난간을 스치며 인물의 뒷모습을 따라가다가 초광각으로 전환하는 순간 도시의 파노라마가 한 번에 화면 안으로 빨려 들어왔습니다. 터널 입구에서 노출이 순식간에 변했지만 화면은 놀랍도록 안정적으로 적응해 나갔더군요. 인물이 달리기 시작하자 세배망원 추적 기능이 표정 하나하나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손떨림 보정 시스템이 발걸음의 진동을 완벽하게 삼켜버렸죠. 마지막 30초 구간에서 바람이 세게 불기 시작했고 빗줄기도 굵어졌습니다. 제 손은 떨리고 있었지만 화면만큼은 전혀 떨리지 않았거든요. 컷사인이 떨어졌을 때 배터리는 저장 공간은 1GB만 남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살아있었고 기적을 만들어냈다는 확신이 들었죠. 그 순간 저는 속삭이듯 중얼거렸습니다. 전문 카메라 못지않다는 게 아니라 오늘만큼은 이 작은 기계가 더 강했다고요. 불가능해 보였던 원테이크가 성공적으로 끝났다는 게 믿기지 않았습니다. 손떨림 억제와 노출 적응, 망원 추적 기능이 완벽한 합주를 이뤄낸 결과였죠. 한국 기술이 단 한 번뿐인 이 소중한 순간을 붙잡아준 거예요. 민준이 제 어깨를 두드리며 성공이라고 외쳤을 때 저도 모르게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지금까지의 모든 편견과 선입견이 무너져 내리는 순간이었거든요. 세느강의 물결이 화면 속에서 반짝이는 걸 보며 저는 새로운 세상이 열리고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기술의 발전이 예술의 가능성을 어떻게 확장시킬 수 있는지 몸소 체험한 밤이었죠. 이제 정말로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중요한 건 도구가 아니라 그걸 사용하는 사람의 마음이라고요. 촬영 직후 민준이 만든 메이킹 릴스가 지역 매체 계정들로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조회수가 시간마다 가파르게 치솟는 걸 보며 깜짝 놀랐죠. 댓글창에는 이걸 정말 폰으로 찍었냐는 의문과 믿기지 않는다는 반응들이 줄을 이었습니다. 그날 저녁 예상치 못한 DM 하나가 도착했더군요. Filmed with Galaxy 캠페인 팀장이 보낸 메시지였습니다. 장비보다 결과를 중시하는 제 태도가 인상적이었다며 색보정과 사운드 전문 인력을 연결해주겠다고 하더군요. 저는 답장에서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촬영 수단이 아니라 결과로 승부한다고요. 팀에서는 보정은 최소화하고 현장의 톤을 살리는 방향으로 제안해왔습니다. 장비 지원이 아니라 전문 인력을 붙여준 거였죠. 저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오늘 제 편은 기술 자체가 아니라 그 기술을 믿고 응원해주는 사람들이라는 거요. 모바일 카메라의 원천 화질이 후반 작업에서도 충분한 설득력을 유지한다는 게 놀라웠습니다. 한국 기업의 결과 중심 문화와 따뜻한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되었죠. 장비 자체의 스펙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무언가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건 바로 기술 개발자들의 진정성과 사용자를 생각하는 마음이었을 거예요. 그날 밤 호텔에서 원본 영상을 다시 보면서 감탄을 금할 수 없었습니다. 6분 30초 동안 단 한순간도 화질이 떨어지거나 흔들리는 구간이 없었거든요. 이제는 당당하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스마트폰으로도 충분히 훌륭한 영화를 만들 수 있다고요. 내일부터 본격적인 후반 작업에 들어가면서 이 작은 기계가 보여준 놀라운 가능성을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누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편집이 끝나고 블라인드 시사회 날이 다가왔습니다. 교수님께서는 공정성을 위해 장비 정보를 비공개로 하고 무편집 3분 버전만 먼저 보겠다고 선언하셨더군요. 루카스의 작품이 먼저 상영되기 시작했고 모든 사람들이 고개를 끄덕이며 감탄했습니다. 정말 탄탄한 완성도를 보여주고 있었거든요. 이제 제 차례가 되어 3분짜리 원테이크가 대형 스크린에 펼쳐지기 시작했습니다. 강의실에 고요한 정적이 흘렀죠. 화면이 끝나기도 전에 몇몇 사람들의 손바닥이 먼저 울리기 시작했고 뒤이어 강의실 전체가 박수 소리로 가득 찼습니다. 그제서야 교수님께서 어떤 장비로 촬영했는지 물어보셨죠. 저는 잠시 숨을 고르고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스마트폰으로 찍었다고요. 웅성거리는 소리가 터져 나왔고 루카스의 표정이 굳어지는 게 보였습니다. 교수님께서는 짧지만 명확하게 말씀하셨죠. 좋다고, 결과로 완벽하게 증명해냈다고요. 정체가 공개된 후 오히려 더 큰 충격이 강의실을 휩쓸었습니다. 극장용 대형 스크린에서도 전혀 어색하지 않은 디테일과 안정감을 보여준 거였거든요. 전문 카메라 못지않다는 체감이 이제 공론화된 순간이었죠. 동기들이 저에게 몰려와서 어떻게 이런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었냐고 물어보더군요. 저는 간단하게 답했습니다. 도구보다는 이야기에 집중했고 기술보다는 진정성을 믿었다고요. 루카스도 나중에 와서 인정한다는 말을 해줬습니다. 오늘만큼은 제가 이겼다고 말이죠. 그 순간 저는 정말로 뿌듯했습니다. 편견을 깨고 새로운 가능성을 증명해낸 것 같았거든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결과로 말하는 작업을 해나가겠다는 다짐을 했죠. 그날의 박수 소리는 지금도 제 귓가에 생생하게 남아있습니다. 온라인 공개 직후부터 조회수 그래프가 계단처럼 치솟기 시작했습니다. 현지 커뮤니티에서는 유럽 1위, 점유율 37%를 자랑하는 삼성 스마트폰으로 찍은 영화라며 소개글을 올려주더군요. 최신 리포트에서는 올해도 센트로 1위를 유지하고 있다는 내용까지 덧붙여줬습니다. 루카스가 브랜드의 도움을 받았다며 시비를 걸어왔지만 저는 냉정하게 답했죠. 연결받은 건 색보정과 사운드 전문 인력뿐이고 이야기 자체는 온전히 우리 것이라고 말입니다. 교수님께서는 최종 평가는 완성본만 보고 블라인드로 진행한다고 다시 한번 못 박으셨어요. 5일째부터는 100만 단위 조회수가 무의미해질 정도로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10일째에는 합산 조회수가 무려 2억 5천만을 넘어버렸더군요. 댓글창에는 촬영 수단이 뭐든 상관없고 이렇게 좋으면 된다는 반응들이 줄을 이뤘습니다. 심지어 애플에서 삼성으로 갈아타겠다는 댓글들도 많이 보였죠. 브랜드 논란에서 시작해서 공정성 원칙이 재확인되는 과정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대중들이 화질과 안정성, 색감의 조화를 직감적으로 인정해준 거였죠. 유럽 전역의 사람들이 한국 기술로 만든 감동에 이렇게 뜨겁게 반응해줄 줄은 몰랐습니다. 저는 노트에 한 줄을 더 추가했어요. 삼성 스마트폰 카메라도 전문 영화 카메라 못지않다는 문장을요.
이제는 정말로 확신을 가지고 말할 수 있게 되었거든요. 그날 밤 민준과 함께 맥주를 마시며 이 모든 과정을 되돌아봤습니다. 처음에 편견에서 시작해서 점진적인 깨달음을 거쳐 확신에 이르기까지의 여정이 정말 드라마틱했다고 말이죠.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이 이런 경험을 할 수 있기를 바란다는 얘기도 나눴습니다. 기술의 발전이 예술의 민주화로 이어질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본 것 같아서 기뻤거든요. 며칠 후부터 유럽 각 도시의 상영회 초청 메일들이 한꺼번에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파리, 베를린, 바르샤바, 바르셀로나까지 정말 다양한 곳에서 연락이 왔더군요. 첫 번째 상영회에서 관객들은 엔딩 크레딧에 갤럭시 로고가 나타나자 박수를 보내주었습니다. 무대 인사에서 저는 다시 한번 강조했죠. 촬영 수단이 아니라 결과로 승부한다고 말입니다. 민주는 무대 뒤에서 엄지손가락을 치켜세우며 격려해줬고 캠페인 팀장은 오늘 승부를 가른 건 장비가 아니라 제 시선이었다고 말해주더군요. 로비에서 한 관객이 조용히 속삭여주었습니다. 큰 카메라로는 절대 찍을 수 없는 앵글이었다고 말이에요. 저는 미소로 답했죠. 루카스도 축하한다며 다가와서 오늘은 제가 이겼다고 인정해줬습니다. 저는 다음번에는 서로 더 좋은 결과물로 만나자고 답했어요. 세느 강 난간에서 사용했던 작은 스트랩을 가방에 달아두었습니다. 그 스트랩은 제게 마음의 기념품이 되었어요. 그날의 떨림과 감동을 잊지 않기 위해서 말입니다. 경쟁에서 상호 존중으로, 장비 중심에서 이야기 중심으로 패러다임이 바뀌는 과정을 지켜볼 수 있었거든요. 글로벌 무대에서 검증받은 모바일 시네마의 가능성을 직접 체험한 것도 소중한 경험이었습니다. 한국 기술과 함께 만든 감동이라는 공동의 성취감을 느낄 수 있었죠. 앞으로도 계속해서 새로운 도전을 해나갈 계획입니다. 기술의 발전이 예술가들에게 더 많은 기회를 제공한다는 걸 몸소 체험했거든요. 누군가에게는 이 이야기가 용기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중요한 건 무엇을 가지고 있느냐가 아니라 그것으로 무엇을 만들어내느냐라는 것을요. 저는 오늘도 새로운 스토리를 구상하며 카메라를 들어 올립니다. 그것이 어떤 형태의 카메라든 상관없이 말이죠.